맞다! 그거 해야 돼. 제가 이틀 전에 영상을 안 올렸잖아요. 그때 내가 어떤 모종의 이유로 못 올리게 됐다고 했잖아. 그때 제가 무슨 영상을 올리려고 했냐면은 보트로 천장 뚫기 영상 편집하고 있었어요. 보트로 천장 뚫기 영상. 보트가 있네요. 어? 잠깐만, 다락문이다. 게임 끝났다. 그냥은 안 될 거 아니에요. 뒤주거든요. 여기 껴버리고 이렇게, 그죠? 대충 요런 이제 두 칸짜리 요런 좁은 공간이었는데, 요런 공간에서 만약에 블럭을 써서 천장 위를 뚫고 올라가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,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. 그때 나왔던 얘기들이 일단 이 천장 부분에 대각선 부분이 뚫려 있을 경우, 요런 경우 그냥 이렇게 뚫고 나가면 된다, 보트를 써서. 그쵸? 이거 뭐 많이 볼 수 있는 기믹이지. 근데 만약에 이게 이렇게 막혀 있으면은 안 가진단 말이에요. 이게 애매하게 높이가 안 돼가지고 안 가진단 말이야. 심지어 여기 끼어있는 판정도 아니라서 데미지도 안 입어. 머리 살짝 튀어나온 판정이라서 블럭 설치도 안 돼. 그래서 뭐 보트 하나를 더 써서 나오거나 뭐 물양동이가 있으면은 물양동이 써서 나오거나 그래야 되잖아요. 그쵸? 뒤주를 당해버린다 그거지. 이제 이게 기반함 bedrock이면은 이제 갇혀버리는 거죠 그냥. 그래서 우리가 뭐 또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연구를 하면서 낸 결론 중 하나가, 얇은 블럭일 경우에 얇은 블럭에 이 보트를 딱 붙여서 내가 이 얇은 블럭을 밟고 올라오는 거예요. 이 보트에서 내려질 때 완전 한 칸에서 내려지는 게 아니라 이 두 블럭 사이에서 내려지니까 비벼가지고 여기로 들어갈 수 있는 거야. 이 사이에 내려지니까. 또 뭐 있었지? 용암이나 불 같은 거 있을 때 이렇게 불 데미지 받으면서 올라올 수도 있다. 근데 이거 잘해야 되죠 이제. 근데 이게 결론적으로 우리가 메인 주제는 뭐였느냐, 뭐 이런 것도 또 있긴 한데 결국에는 블럭 하나로 올라갈 방법은 없나? 블럭 하나로는 도저히 방법이 없는 건가? 그때 결론은 아, 블럭 하나로는 안 되겠다 였거든? 그러니까 블럭 하나랑 보트 하나로는 올라갈 수 없는 느낌? 뭔가 있을 것 같은데. 이게 아예 영상에서 블럭 하나로는 안 되겠다, 그쵸? 그게 결론이었어. 근데 내가 편집하다가 이건 되는 게 아닌가, 블럭을 위에다 설치하고 보트를 아래다 설치를 하는 거야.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내가 내릴 때 이 블럭에 끼겠죠. 제가 이 판자 블럭에 끼겠죠. 그러면은 뭐겠어? 데미지를 입겠죠. 아까는 왜 데미지를 안 입었냐? 이 잔디 블럭 위에 공간이 없으니까. 여기서 내리면은 잔디 블럭 때문에 데미지를 입을 거 아니야. 벽에 껴가지고. 그래서 그 데미지 입는 걸로 뛰어서 이 판자를 밟고 뛰는 거야. 반대로 해서.
이렇게! 이게 됐다니까? <laughs> 이렇게 올라올 수 있다니까? 블럭 하나랑 보트만 있으면. 영상에서는 연구하면서도 아 이게 안 되겠죠, 방법이 없다 야 이러고 있는데, 나 그거 영상 올렸으면 대참사 났어. 중간에 눈치챈 게 천만다행이라니까. 중간에 눈치채고 이거 오늘 영상 못 올린다, 알아낸 시점에서 영상 못 올린다. 그때 하루 영상 쉬고 이거 다뤄가지고 그거 올리자 판단을 한 거죠. 드물게 알고 있지 않을까? 분명히 아는 사람이 많이 없을 수 있거든요. 근데 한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? 하잖아? 맞는 거 같잖아? 그러면 갑자기 없다가 천재들 막 생겨. 분명히 없었거든? 근데 한 명이 이렇게 올리잖아? 그러면 갑자기 천재들이 막 수십 명 수백 명으로 늘어나요. 갑자기. 분명히 이전에는 댓글이 없다가 그게 그려지는 거야 막 벌써. 내가 이거를 어디서 어느 부분에서 눈치를 챘냐면은 이 부분이 있어요. 영상을 보면은 이 부분이 나오거든요. 큰 흘림잎으로 실험을 하는 구간이 있었는데 큰 흘림잎은 그냥 되는 거야 이렇게. 그래서 우리가 테스트를 해보니 큰 흘림잎은 아 밑으로 지나가지니까 우리가 보트에서 내리고 나서 큰 흘림잎을 밟고 지나가면 되는구나, 이거를 실험을 했었거든요. 그러면은 위에 블럭이 있으면은 다 되겠구나를 생각을 했어요. 예를 들어서 매달림 표지판을 써보자. 매달림 표지판 아래쪽은 이 부딪히는 블럭 판정이 아니라서 지나다닐 수 있거든요. 보트를 안쪽으로 보낼 수 있단 말이야. 이렇게. 이게 뭐냐, 아까 큰 흘림잎처럼 내가 점프해서 이 윗부분을 밟고 올라갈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그렇죠? 그러다가 제가 떠올린 게 뭐냐면은 아 퇴비통 같은 것도 되겠다. 가마솥이나 안에 이게 썩 하고 들어갈 수 있는 블럭이잖아. 보트에서 내리고 내가 이 안쪽 블럭을 밟고 테두리 모서리를 밟고 올라가는 거야. 이렇게 이렇게. 근데 이 구조 여기서 눈치를 챈 거지. 이 구조가 지금 내가 아까 했던 구조랑 똑같잖아. 오 잠깐만, 퇴비통이 아니어도 되는 거 아니야? 가마솥이 아니어도 되는 거 아니야? 그냥 블럭이어도 되겠는데? 데미지를 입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바로 못 참고 실험을 해봤지. 근데 요게 이 천장과 바닥이 두 칸일 때 이 조건이지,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사실 블럭을 두 개 써야 되긴 하죠. 이렇게 블럭을 두 개 써야 되긴 하지. 이게 그 모종의 이유였습니다. 자, 이게 무슨 뜻이냐? bedrock 탈출맵에 보트 주지 마라. bedrock 박스에 보트 함부로 주지 마라. 이 위에 한 칸 더 하면은 되긴 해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여기 천장에 머리 박아가지고 이 뚫고 나갈 수가 없단 말이지. 아, 옆으로 나가는 거는 그거는 고쳐졌죠. 진작에 고쳐졌지. 이거 정말 한참 동안 안 고쳐졌었는데 이건 진작에 고쳐졌지.